선거에 관한 모든 것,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조합원의 의견을 대변하는 투표. 보다 공정하고 투명한 투표 및 개표 절차를 위해 참관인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. 참관인 제도는 후보자별로 이해 당사자들이 참여하여 투표, 개표 과정을 지켜보며 법에 위반되는 사실이 있으면 이의를 제기하고 그 시정을 요구함으로써 선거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인데요. 투표소에서 투표용지 교부 상황과 투표 상황을 참관하는 투표 참관인과 개표소에서 개표 상황을 참관하는 개표 참관인이 있습니다. 조합장 선거의 선거인이면 참관인이 될 수 있지만 후보자, 후보자의 배우자, 해당 위탁단체 임직원은 참관인이 될 수 없습니다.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에서 투표 참관인은 투표소마다 열두 명, 개표 참관인은 개표소마다 후보자별 두 명 이내로 참관합니다. 투표 참관인은 투표관리관과 함께 투표함 봉쇄, 봉인 과정에 참여하며 특수봉인지에 서명하고요. 투표 간섭, 부정투표, 그 밖에 법의 규정에 위반되는 사실을 발견 시 시정 요구도 할 수 있습니다. 개표 참관인은 투표함 이송 절차를 참관하고 투표함의 봉쇄 봉인을 검사하며 개표소 안에서 개표 상황을 순회, 감시, 촬영도 할 수 있으며 개표에 관한 위법사항을 발견한 때에는 시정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. 투개표소의 씨씨티비 역할을 해주시는 참관인 여러분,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도 잘 부탁드립니다. 깨끗한 경쟁, 현명한 선택, 희망찬 조합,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함께합니다.